골프가 좋은 이유 101가지. 아홉 번째 이야기, 버디는 2개만. 한창 때였습니다. 아이언을 잡으면 그린 위에 있는 작은 양동이만한 지점으로 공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드라이버는 갖다 대기만 해도 베이비 드로우가 걸리며 230m, 페어웨이는 좁으면 좁을수록 더 의욕이 생겼고 즐거웠습니다. 210m 정도 되는 파3에서는 김미연처럼 7번 우드로 고탄도 고백스핀 샷을 구사하며 손쉬운 버디 기회를 만들곤 했습니다. 어프로치는 써먹을 일이 별로 없었고 잘할 필요도 별로 없었습니다. 어차피 온그린이 되면 아무리 멀어도 거의 들어가거나 설사 안 들어가도 two putt 이상은 나오지 않았으니까요. 믿기 어려우시죠? 혹시 잭 니클라우스의 완벽한 착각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예전 잭이 한창 잘 나갈 때 한 이벤트에서 잭은 자신은 대회 마지막 날 마지막 홀에서 단 한 번도 3펫을 한 적이 없고 1.5m 거리 안쪽 펫을 놓친 적이 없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한 사람이 최근 한 경기에서 잭이 72번째 마지막 홀에서 3펫을 했다는 걸 지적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잭이 다시 한번 확신에 찬 말투로 말했습니다. 나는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습니다. 그 사람이 다시 받아쳤습니다. 왜냐면 잭은 거짓말을 하고 있었으니까요. 기억이 없으신 것 같은데 비디오 테이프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자 다시 잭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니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거기에 있던 사람이 바로 나고 나보다 그걸 더 잘 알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잭은 정말 그렇게 믿고 있는 사람 같았습니다. 총을 뽑는 속도를 따라갈 사람이 세상에 없다는 확신으로 대결을 이어가는 서부 영화에 나오는 대단한 총잡이의 망상에 가까운 확신과 비슷한 확신이었지만 그 확신은 잭의 많은 우승을 이끈 중요한 원동력이었습니다. 잠깐 골프가 너무 쉬웠던 그때 저도 그랬습니다. 뭘 얼마나 제 생각대로 결과가 나왔겠습니까? 하지만 저도 거의 완벽한 착각을 하고 있었을 뿐이었죠. 라운드당 파5 평균 버디 수가 1.8, 라운드 평균 버디 수는 3.0을 넘나들던 때였습니다. 여자지만 드라이버 거리가 180m 정도로 정말 멀리 쳤던, 하지만 나머지 게임이 들락거리는 바람에 잘 치면 80대 초중반을 쳤던 A. 골프를 친 지 꽤 오래되었지만 툭하면 90이 넘어가는 전직 80대 골퍼 B. 실력은 90대 중반인데 80대 초반 골퍼로 착각하는 C.
세 명 모두 한 업계의 최종 결정권자나 그에 준하는 직위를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워낙 현금 흐름이 큰 업계라서 그런지 일이 진행되는 곳과 방법, 기타 등등 모두 최고 수준이었고, 그래서 그런지 몸에 밴 매너도 유려했고 빵빵한 법인카드와 개인적인 캐시 플로우도 남달랐습니다. 좋은 인성을 가진 사람들이었고 무엇보다 골프에 진심이라 골프를 잘 치는 사람을 좋아하고 인정하는데 인색하지 않았습니다. C의 무기명 법인 회원권으로 세금만 내는 라운드였습니다. 가끔 확고한 착각이 현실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날이 그랬습니다. 첫 버디, 동반자들이 소리칩니다. 오호! 두 번째 버디, 동반자들의 축하가 뜨겁습니다. 역시! 세 번째 버디, 동반자들의 목소리가 조금 작아진 느낌입니다. 와! 네 번째 버디 찬스. 제 퍼팅 차례가 되었는데 동반자들은 모두 카트로 가 앉아 이야기꽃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뭐 워낙 가깝게 붙은 공이라 그런지 저를 쳐다보는 것 같지도 않았습니다. 큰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하는 사이라 무슨 중요한 이야기가 있나 싶었습니다. 버디펫을 넣고 카트로 갔는데 다들 이야기에 열중이었습니다. 한마디 했습니다. 나 버디 했는데 몰라? 아, 맞다. 나이스 버디. 다음 홀로 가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하지가 않았습니다. 라운드가 이어지며 버디 찬스가 몇 번 더 있었지만 퍼팅에 집중이 되지 않았습니다. 일부러 안 넣으려 한 것도 아닌데 마치 안 들어가길 바랐던 사람처럼 공은 멋지게 홀을 외면했습니다. 어렸을 때 딱지 따먹기를 하다 딱지를 다 잃고 친구들 3명이 하는 게임을 옆에서 구경하는 것 같은 기분이었는데 버디를 놓치기 시작하자 너 이거 줄게 같이 놀자 라며 친구들이 딱지를 조금씩 나누어주는 것 같은 느낌도 들었습니다. 더 이상 버디는 없었습니다. 라운드를 마치고 근사하고 비싼 고깃집에서 저녁을 먹었고 노래방 2차까지 마치고 즐거운 하루를 마감했습니다. 건강에 적신호가 켜진 후 유독 몸 컨디션이 좋지 않은 날이 잦았던 때였습니다. 그런 날엔 특히 드라이버가 엉망이 됐고 아이언도 평소보다 한 클럽 반 이상 덜 나간다는 걸 이미 여러 번의 경험을 통해 알고 있었습니다. 그나마 전장이 짧은 코스라 다행이었고 망신만 당하지 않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라운드를 시작했습니다. 첫 홀부터 드라이버가 맥없이 날라 170m나 갔을까요? 한 클럽 더 크게 잡았는데도 짧았고 간신히 3온을 한 후 그린으로 올라섰습니다.
그런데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그린이 주는 느낌이 있는데 표면이 even하고 적당한 습기를 가졌지만 부드러우면서도 빠른, 보기에도 황홀하게 이쁜 그린이었습니다. 심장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리비도가 활성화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오랜만에 무아지경 속에서 감각만 살아 잔디 잎새 하나하나를 느끼는 퍼팅이 가능한 그린이었습니다. 없던 힘이 나지는 않았지만 그린에서만은 잭의 확신이 춤을 추었습니다. 보기 파로 두 홀이 지나고 세 번째 홀, 여전히 엉망인 드라이버. 세컨 샷을 워낙 크게 쳤는데 운 좋게 on 그린. 확실한 내리막. 저는 빠른 그린에서 태우는 펫을 가장 좋아하는데요. 거의 언제나 다 넣을 수 있다는 착각을 가지고 퍼팅을 합니다. 이런 확신이 들면 공이 홀컵에 들어가기 전까지 스파인 앵글과 나머지 자세가 조금 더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그림을 그린 대로 공이 따라가더니 땡그랑 홀컵에 빨려 들어갔습니다. 클럽 멤버인 호스트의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Nice birdie! 여기 그린이 어려운데, 그린이 핸디캡인데 펫 정말 좋다. 다음 4번 홀 프린지에서 어프로치를 했는데 또 땡그랑. 동반자 모두 행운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Nice birdie. 역시 실력이 좋아. 5번 홀 어찌어찌 대강 on을 지켰지만 정말 어려운 S라인 사이드 up down 펫이 남았습니다. 하지만 펫을 하자마자 들어갈 거란 확신이 들었습니다. Nice birdie! 축하의 목소리가 조금 차분해진 것 같았습니다. 6번 홀에서는 파를 기록했고 7번 홀에서는 또 그림 같은 버디 펫이 떨어졌습니다. 이번에는 nice birdie라는 말 대신 주먹을 마주쳐 주는 동반자들. 그런데 8번 홀에서 또 버디가 터졌습니다. 전반 마지막 9번 홀. 진행이 밀려 대기하는데 동반자들이 저는 전혀 참여할 수 없는 대화 주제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몰입해 갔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살짝 외톨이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리가 어색해 카트에서 내려 티박스로 올라갔습니다. 한 구석에 혼자 서 있으려니 이런저런 생각들이 마음을 헤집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왜 골프를 치는 걸까? 해서 시작한 질문들이 점점 멀어지다 나는 왜 이곳에 있는 건지 라는 질문까지 다다랐습니다. 어찌어찌 마지막 홀 파3 18번 홀에 도착했습니다. 135m를 드라이버로 티샷을 하고 벙커에 egg fry가 된 후 더블로 막을 수도 있었지만 이왕 하는 거 양파를 했습니다. 동반자들이 안타까움과 친근함을 적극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이 홀 양파만 아니었으면, 아, 이제야 좀 인간적으로 보이네. 골프에 대해 또 한 번 깊은 생각을 할 수 있었던 라운드였습니다. 제 골프를 만들어준 또 하나의 소중한 라운드였고요.
정확히 언제부터인지는 몰라도 골프 라운드에서 가장 소중한 건 동반자라고 생각하게 된 것 같습니다. 좋은 마음으로 동반자를 쳐다보는 제 마음을 만나는 곳이 골프장이고, 그래서 다섯 번째 동반자 캐디도 소중하게 대합니다. 내가 준 관심과 애정, 좋아함, 존중과 인정에 기뻐하는 사람을 볼 때 저는 엔돌핀 맛을 봅니다. 삶이 곧 사랑이라는 믿음도 똑같은 이유입니다. 마음 좋은 라운드는 삶이라는 거대한 피라미드를 받쳐주는 밑돌입니다. 뭐 요즘은 그러고 싶어도 안 되지만 그럼에도 버디는 딱 두 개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이유는 정확히 모르지만 답은 아는 경우일까요? 아, 물론 비슷하게 버디를 만드는 동반자와의 라운드는 예외이고요.